아난티 같은 경우도 지금 가장 중요한 패턴 중에 하나가 기술적으로만 보게 되면 어떤 최근에 움직이던 주가가 어느 정도 단기 약세로 인해서 이 정도까지 하락했다라고 하게 되면 사야 될 구간입니다. 그래서 어떤 남북경협 이런 걸 다 빼놔서 이 정도로 빠르게 하락했다 그러면 적어도 지금 관점적으로 봤었을 때 한 약 한 이만 삼천 원대 근접까지는 바로 반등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남북경협과 연결이 된 부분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주저하게 만드는 국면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난티는 아마 지금 정부에서나 여러 가지 건의나 방향을 추진할 때 개성공단 쪽과 금강산 관광 이쪽은 유엔 제재를 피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좋은 어떤 구실과 흐름들을 마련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계속 추구한다고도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전히 기대감은 높다란 관점 쪽으로 보시는 상황이긴 하지만은 혹시나 만약에 아난티를 갖고 계셨다가 어떤 지금 지난 충격 때문에 어, 어떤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지난번에 주가가 장중에 많이 밀려서 좀 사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이만 삼천 원대 부근 들어오게 되면 한번 끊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끊었다가 여기서 탄력들이 강하게 고 이상까지 들어오는 부분들이나 그런 어떤 흐름들을 체크하셨다가 일단 이 중심으로는 정리하셨다가 다시 보는 게 맞겠다라고 보셨으면 좋겠고요. 여전히 어, 어떤 대북경협, 남북경협 관련돼서 지금 바라보는 시각은 여전히 가장 탑픽으로 고른다라고 하게 되면 저는 아난티가 맞습니다. 맞지만은 일단 관련된 내용들이 적어도 한 달간은 좀 조용하지 않을까라는 관점 쪽에서 모멘텀은 일단 꺾였다라고 보시는 게 맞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